페트병, 주방세제, 주방세제 두 번 정도 짜고 물 팔십 퍼센트 아니면 구십 퍼센트 넣어주고 흔들기. 토네이도 안 보임. 하지만 아래로 짜주면 토네이도, 토네이도, 토네이도. 헉, 신기하다. 한 번 더. 파워. 토네이도, 토네이도, 토네이도. 마지막으로 시작. 토네이도, 토네이도. 토네이도 처음 보시는 분들 정말 좋겠다. 없어진 토네이도.
못 찾았어?
계속 위에만 떠있는 거품. 왜냐면 주방세제의 거품이 돌면서 아래로 들어가서 중심에 딱 맞, 맞춰서 둥글게 토네이도가 되기 때문. 하얀색이라서 더 잘 보여요. 여기에 조그만 물감을, 아주 찌그만 물감을 짜넣어서 이렇게 색을 띠면 좀 더 잘 보임.
보령시 생활.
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토네이도 안 보이죠? 왜냐면 토네이도 이렇게 좁은 공간이 아래에 없고 위에 있기 때문이에요. 근데 위가 아래를 내려간 좁은 공간이 없어서 이게 돌아가지가 않겠죠? 근데 뒤집어지면서 중심 잡았네요. 신기해요. 잡아서 돌려보겠습니다.
간장 간장 뭐 하면서
토네이도가 보이네. 토네이도. 보이시죠? 여기? 약간 성 같은 거요.
출근만 안 만들었나 자기야?